안녕하세요, 머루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피닉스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을 아나요? 아마 최근에 조커를 연기한 호아킨 피닉스를 많이 생각하실 겁니다. 사실 그에게는 세상을 너무 빨리 떠난 형이 있었습니다. 오늘 소개할 인물은 한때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와 미국의 전설로 회자되는 영화배우 제임스 딘을 불러낸 리버 피닉스입니다. 1970년 8월 23일 미국 오리건주 마드라스에서 리버 피닉스가 태어났습니다. 리버 피닉스의 리버는 헤르만 헤세의 소설 싯다르타에서 따왔습니다. 리버의 어린 시절 부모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사이비 종교에 가입했었는데 선교의 일환으로 남미 지역을 순회하며 살았습니다. 이때 어린 리버와 동생들은 종교단체에서 노래를 부르고 기타를 치며 공연을 자주 했는데 사실상 돈을 벌지 않는 부모님을 대신한 구걸에 가까웠다고 합니다. 후에 종교단체의 비리와 폐단의 염증을 느껴 개종하였고 다시 미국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이때 새롭게 시작한다고 이름을 피닉스로 개명합니다. 미국에 정착했지만 돈이 없어 길거리 공연을 계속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이리스 버튼이라는 미국 댄서이자 아역배우 에이전트에게 보여 그를 광고 몇 편에 캐스팅했습니다. 1980년부터 여동생 레인과 함께 TV쇼의 조연급으로 출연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1982년에는 CBS 방송 프로그램 시리즈에 출연하게 되는데 기타를 들고 엘비스 프레슬리의 흉내를 내던 리버의 모습을 보고 PD가 섭외했다고 합니다. 1985년 에디 노크와 첫 영화를 촬영하는데 그 영화는 컴퓨터 우주탐험입니다. 후에 1년 뒤 1986년 스탠바이 미라는 영화의 주연급으로 출연하고 워싱턴 포스트에서는 리버가 이 영화에 중력 같은 역할을 했다고 극찬했습니다. 그에 대해 리버는 나는 배역과 나를 동일시하여서 마지막 촬영 후 가족이 곁에 있지 않았다면 정신과 의사가 필요했을지도 모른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같은 해 같은 달에 개봉한 피터 위어 감독의 모스키토 코스트에서는 해리슨 포드의 아들 역을 맡았는데 리버의 연기를 본 위어 감독은 그가 엄청난 스타가 될 것이며 연기 외에도 그에게 무언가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리버는 만 17세이던 1988년 지미의 사춘기라는 영화를 찍게 되는데 이 영화에서 자신이 생각한 대로 연기가 나오질 않아 실망했다고 합니다. 리버가 만 18세가 된 시점에는 그가 출연한 또 하나의 작품 대감독 시드니 루멧의 허공의 질주가 개봉됩니다. 이 영화에서 리버는 피아노에 소질이 있는 배역을 맡았는데 대역을 쓰기 싫어서 직접 피아노를 배워 연기하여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영화로 인해 리버는 National Board of Review에서 남우주연상을 타고 이 시기에 리버는 마리화나, 코카인, 헤로인 등 수많은 마약을 복용하기 시작하는데 도무지 제어가 안 될 정도로 만성 중독에 빠졌고 결국 죽음에 이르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때는 1993년 10월 31일에 리버는 조니 뎁이 로스앤젤레스 선셋 스트립에서 운영하던 클럽인 바이퍼 룸에서 자신의 밴드 공연을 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그날 새벽 리버는 실외에서 쓰러졌고 5분 이상 발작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동생 호아킨 피닉스가 911에 전화를 걸었고
He's having seizures on Sunset Larrabee. Please come. How old is he? He's 23. Stay on line with me and calm down a little bit, all right? Okay, I'm calm, but he's having seizures. Get over here, please. You must get over here, please. Okay, take it easy, okay? Okay, now I think he had Valium or something. I don't know. Please, because he's dying, please.
그 후 그는 앰뷸런스에 태워져 여러가지 응급치료를 받았지만 그를 구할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새벽 1시 51분 향년 23세의 나이로 리버 피닉스는 짧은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